저는 맛있는 걸로 살찌는 거 좋아해요. 스팸이 너무 좋아.
I got a heart that won't behave. I got a mind gonna make me insane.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이거 너무 예쁘다. Good morning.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아침 9시인데 원래 오늘 아침에 아보카도 토스트를 먹으려고 했는데 막상 일어나 보니까 다른 것들이 땡기더라고요. 좀 더 일찍 일어났으니까 좀 더 살찌는 거 먹어도 될 것 같은 느낌? 네, 이따가 멜리, come here. Good morning. Wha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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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아이고 이 귀여운 코. 아이고 이 귀여운 코. <laughs> 아이고 이 깨끗한 코. 잘 가. 안녕. 네, 어쨌든 그래서 오늘 좀 생각보다 살찌는 게 좀 땡겨서 제가 어릴 적에 가끔씩 막 주말에 먹었던 샌드위치인데요. 거짓말을 안 할게요. 살쪄요. 딱 봐도 살찔 거고, 근데 저는 맛있는 걸로 살찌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이건 맛있으니까 이걸로 먹을 거예요, 오늘 아침은. 네, 시작할게요. Okay, we will start. 스팸 안에 물을 넣을 겁니다. 지금 순서가 굉장히 뒤죽박죽할 거예요. 떨어져라, 떨어져라, 떨어져라. 이거를 이제 통째로 삶을 건데요. 저는 한 15분, 20분 정도 하는데 만약에 여유 있으면 중간에 물 갈아도 돼요. 진짜 기름이 쫙쫙쫙 빠질 거니까. 다음은 저희가 빵을 이제 버터에 구울 건데요. Then I'm gonna make some tea. 제가 선택한 티는 lemon and lime twist 그리고 몰디브. 네, 제가 되도록이면 이제 커피를 안 마시려고 하거든요. 그냥 제가 카페인에 좀 약하더라고요. 어릴 때 보면 커피 마시는 경우는 아무래도 디저트 먹을 때? 근데 아메리카노 아니라 저 카페라테 아니면 soy 라테 이런 거 많이 먹어요. 좀 우유가 섞여 있는 거. 좀 걸리네. 어우, 저 기름 봐.
스팸이란 은근히 맛있잖아요. 스팸이 너무 좋아. 스팸이 너무 좋아. 이제 한쪽에는 마요네즈를, 한쪽은 이렇게 이제 마요네즈 할 거고요. 마요네즈 위에 치즈가 올라갔던 것 같아요. 너무 크면 이따가 분리하니까 좀만 줄여주세요. 그럼 가리고 이게 딱 쿵. 딱 우리가 4조각만 필요해요. 오늘은 딸기잼으로. <laughs> 뜨거운 물에 좀 몇 대 치면 괜찮을 거예요. 오케이. Yes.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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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이제 다음은요. 저희가 이 딸기잼을 이제 반대쪽 빵에 바를 건데요. 느끼함을 잡아주는 이제 단맛이 나는 건데, 비주얼은 그냥 그렇죠? 뱀, 뱀, 뱀. 네. 완성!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이거 너무 예쁘다. 너, 미안해, 너 얘기 아니었어. 이런 비주얼입니다, 여러분. 어떡해, 너무 예뻐. 쿠리표 요리. 너 거 아니야. 멜리 거 아니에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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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리 거 아니야. No. No. 멜리는 이제 가끔씩 노른자도 먹으니까 제가 계란을 깨트린 소리 나면 혹시나 해서 항상 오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팁! 잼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잼 갖고 오면 되지 뭐.
그래, 역시 그냥 살찔 거 알면 그냥 먹어야 돼. 그리고 아무래도 좀 느끼하니까 뭐 아메리카노든지 티든지 그런 게 먹는 게, 아니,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거 마무리 할 거니까요. 여러분도 뭐 주말이든 뭐 좀 여유 있을 때 한번 이거 만들어 먹어봐요. 이게 좀 되게 느끼하고 그런 맛이긴 한데 나름 좀 생각나는 그런 맛이어서 솔직히 샌드위치 이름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미국에서 해먹었던 샌드위치라서 생각나는 거 있으면 말해줘요. 코리표 샌드위치 몰라. Have a great day. Okay. Bye bye. 저 옛날에 막 잼도 만들었었는데 막 mixed berry 여러 berry를 섞여서도 만들었었고 딸기잼도 만들었었고 근데 전 제가 만들었던 것 중에서 가장 맛있던 거는 복숭아잼이어갖고 여름에 또 만들 거예요. 복숭아가 여름에 나오니까. Oh my god.